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Hands-on Machine Learning이라는 책을 소개를 하려고 해요. 이 책이 한국어로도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책의 두 번째 에디션이 지금 무료로 공개 중이에요. 그래서 5월 16일까지 무료로 이 오렐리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저도 이 책을 무료로 지금 다운로드를 받았어요. 그리고 이 책의 번역서는 1판에 대한 번역서는 한빛미디어에서 출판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GitHub 링크로 가서 보시게 되면 Hands-on Machine Learning 책의 소스 코드도 다 공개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라이센스를 보면은 아파치 라이센스로 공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Hands-on Machine Learning 이 GitHub에 보시면은 책에 쓰여져 있는 소스 코드들 그대로 보시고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지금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 20일 전에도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 내역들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. 2판이 지금 무료로 공개가 되면서 지금 unedited 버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처음에 1판이 워낙 quality가 좋기 때문에 2판도 quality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. 네, Hands-on Machine Learning 이 책에 Scikit-Learn, Keras, TensorFlow라고 제목이 바뀌었는데요. 1판에서는 제목이 Scikit-Learn과 TensorFlow를 다뤘었어요. 그런데 2판이 되면서 Keras가 추가가 된 게 눈에 띄고요. 여기 보면은 TensorFlow 버전도 업데이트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 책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데에서 보면은 지금 raw와 unedited 버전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책의 목차를 보면은 처음에 있는 내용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파트 1은 첫 번째 에디션하고 거의 비슷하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Unsupervised Learning Technique이 추가가 됐고요. 그래서 K-means라든지 clustering 하는 기법들이 추가가 되었고, 그 다음에 Keras가 추가가 됐어요. 그리고 이 마지막 챕터에 보면은 첫 번째 에디션에 없었던 내용들이 추가가 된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지금 온라인상에서 무료로 공개가 되어 있고 한시적으로 무료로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5월 16일까지 다운로드 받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 보았어요.